안녕하십니까. 화상흉터 하나만 교대역 미소사랑 서정권 원장입니다. 혹시 자기가 타인한테 에, 폐를 끼칠까봐, 감염을 시킬까봐, 건강하지만 그래도 건강한 사람인데 그래도 염려가 만에 하나 걱정이 되는 환자, 아, 환자분들이나 아니, 아, 건강한 사람들이 있다면 마스크 구할 수 없을 때 만들어 봐라. 음. 키친타올로 어, 만들어 봐라. 어, 그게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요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타올이 물을 많이 먹잖아요. 주부분들은 다 아시죠? 그래서 이 침방울 정도는 다 걸러냅니다. 충분히 걸러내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을 하면 음, 내가 딴 사람한테 침방울로 튀겨서 전염시키는 것을 원천적으로 어, 차단시켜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예민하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타인을 위해서 전염시키지 않기 위해서, 혹시 내가 무증상, 혹시 내가 무증상 감염자일까봐 요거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만들어 써보세요. 자, 우선 어, 만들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리고 어, 펼치는 곳도 어, 도마를 놓을 수 있는 것처럼 깨끗하시, 그 깨끗한 곳에다가 어, 오염이 되지 않은 곳에다가 어, 될 수 있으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깨끗한 곳에 이렇게 잘 펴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를 주름을 접어주세요. 그래서 펴놓고 주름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주름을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주름 음, 끝을 이렇게 딱 잡아 놓습니다. 그 다음에 요 주름 끝에다가 고무줄을 걸어요. 노란 고무줄 있죠? 아, 문방구 가면은 다 팔잖아요. 그래서 그 노란 고무줄을 걸어서 자, 호치키스로 끝을 살짝 눌러줍니다. 그래서 이쪽 눌러주고 또 반대편 또 눌러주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됐어요. 요거를 쭉 가운데를 펴서 쭉 눌려가지고 양쪽 고무줄을 이제 귀에다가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자, 요것을 자, 이렇게 해서 손으로 쭉 이렇게 펴가지고 자, 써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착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 이것으로서 어, 제가 어, 분무기로 어, 이 타올 위에다가 많이 뿌려봤는데요. 이 타올이 전부 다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침방울 정도는 이게 충분히 막아줘요. 딴 사람한테 전염, 전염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혹시 만에 하나 어, 딴 사람한테 전염시킬까 걱정이 되신 분들, 건강한 사람 중에서 마스크를 구입하지 못하시는 분들, 혹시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 써보시는 것도 좋다. 아, 오늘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교대역 미소사랑 원장 서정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